중앙대학교 김정훈 재학생 학생이 오셨습니다. 발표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대학교 사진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김정훈입니다. 저는 오늘 학생의 청년의 시각으로 사진산업진흥법이 존재하지 않아 발생된 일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진은 문화예술진흥법 속 문화예술 분야의 정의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문학, 영화, 출판 및 만화 등과는 달리 사진만을 위한 진흥법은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분야들과 달리 사진산업이 법률적으로 체계적으로 지원과 시장 보호, 인력 양성 등을 받지 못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따라서 한국에서의 사진산업은 다른 산업에 비해 성장하지 못하였고 그 결과 현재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하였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눈으로 보고 겪은 세 가지 상황을 추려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진 전공생들의 진로에 관련된 고민이 깊어진다입니다. 학교에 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졸업을 앞둔 4학년 선배님들의 진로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야기 속에는 취직, 창업에 대한 걱정과 우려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한 선배님은 진로의 폭이 너무 좁다고 이야기하시며 전공을 살리려면 어디에 취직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고 계셨고, 어떤 선배님은 사진과 관련된 창업을 어떻게 해야 하고 어디서 지원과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수많은 사진학과가 있고 수많은 전문가를 양성하지만 거기에 따른 체계적인 지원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일단 취직의 측면에서 보자면 이런 상황과 고민이 발생되는 이유는 사진산업의 침체이기 때문입니다. 사진 하나만 가지고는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의 폭이 매우 좁은 상태이고 인문사회학, 다른 기타 학문과는 다르게 사진, 즉 카메라라는 전문적인 기계를 배운 사진을 전공한 인력들이 이 사회에서 취직할 곳과 직업의 종류가 부족하여 이런 우리의 고민들이 가속화되고 지속되는 것입니다. 또한 창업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상황과 고민이 발생되는 이유는 다른 진흥법이 존재하는 전공들과는 달리 사진산업은 법적으로 지식재산권 보호, 인프라 구축, 국립기관 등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사진과 관련된 창업을 진행하고 창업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려면 하나부터 열까지 혼자의 힘, 즉 개인의 노력을 통해 준비해야 합니다. 비록 도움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사진에 특화되지 않은 일반적인 도움만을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듯 사진을 전공해 사진 관련 취업과 창업을 준비한 사람들에게 있어 이러한 상황을 취업과 창업을 망설이게 하고 과연 내가 혼자의 힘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 나에게 맞는 직업을 찾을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가지게 합니다. 이 의문은 자연스럽게 학생들과 청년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사항은 직업의 안정성입니다. 앞서 많은 교수님들, 회장님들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 취업률을 이렇게 보시면 대학 정보 알림이 공시에 나와 있는데 60% 정도로 공시되어 있습니다. 결코 높은 수치는 아니죠. 그런데 이 취업자들을 다시 한번 세분화해서 보면 보통 스튜디오 어시스턴트, 스튜디오 창업이 전반적으로 많은 상태입니다. 이는 사진의 고용적인 측면에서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는 뜻이죠. 이는 결코 청년 사진 학생들의 진로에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현 사진계의 주소라고 생각됩니다. 즉 스튜디오과 창업과 동시에 법률과 제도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전문 예술인 사진산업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닌 보통 단 한 명의 자영업자로 돼서 치열한 생존 경쟁을 벌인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진 관련 전문 인력 양성기관의 부재 및 부족입니다. 현재 사진 관련 전문 인력 양성은 주로 대학교, 평생교육원, 사설업체, 학원과 스튜디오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 사진 전공에 재학 중인 학생이자 과거 사진학원을 다녀봤던 사람으로 느끼는 점은 사진 관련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이 부족하며 부족한 현실 속에서도 국가 혹은 공공기관의 지원이 피부로 느껴지지 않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자면 사진을 공부하며 학교에서 사진 장비, 교육, 예산 등의 지원을 받았으면 받았지 국가나 공공기관으로부터의 지원은 받은 기억 또한 없고 사실 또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이런 상황이 저의 개인적인 경험일까봐 학과 학우들에게도 물어본 결과 지원받아본 기억이 없다라는 동일한 대답 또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즉 사진교육과 지원 두 가지 모두 우리 사진계에 있어서 부족한 현실입니다. 이렇게 저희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문제점 이외에도 사진산업 전반에 있어 다양한 문제점들은 존재합니다. 그 이유는 결국 사진산업진흥법의 부재로 인해 산업과 해당 전문 인력들을 체계적으로 도와주지 못하고 서포트해주지 못해서겠죠. 그래서 저는 끝으로 이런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왜 우리는 다양한 콘텐츠의 기반이 되는 사진이 이렇게 발전시키지 못했는가? 우리는 청년들이 졸업을 하고 어떤 제도적 환경 속에서 사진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왜 사진만의 독자적인 진흥법이 이때까지 존재하지 못하였는가를 여러분들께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국 사진의 역사! 한국 사진의 역사! 한국 사진의 역사!